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 데모 버전 기준으로 팁을 준비해봤습니다. 시작 전에 제가 디지몬 관련 컨텐츠를 한 적이 없는 만큼 네가 뭔데 팁을 주냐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이만큼 노가다를 했다는 결과물을 조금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팁으로 스타팅 디지몬 파트너 고르기에 대해서입니다. 이번 작품의 파트너는 파닥몬, 피코데블몬, 시라몬이 있습니다. 우선 저는 시라몬으로 게임을 플레이했었고요. 이유는 시라몬을 좋아해서입니다. PV나 그런 걸 보면 파닥몬을 고르는 게 정사로 보입니다. 셋 다 실험해본 결과 파닥몬은 캐스터, 피코데블몬은 물리형, 시라몬은 밸런스형으로 극단적인 성능 차이는 안 납니다. 굳이 고르라면 스킬 성능이 구리고 노가다를 통해 초반에 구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피코데블몬은 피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치만 이런 식으로 따지면 초반에 구할 수 있는 디지몬 중에 스타팅을 대체할 수 있는 성능의 디지몬이 꽤 있고, 포켓몬과 달리 스타팅 파트너도 나중에 convert할 수 있는 만큼 정말 굳이입니다. 두 번째 팁으로 종별로 초반 육성 디지몬입니다. 백신종에서 모노드라몬과 아구몬을 추천합니다. 사실상 아구몬은 처음에 코로몬을 주기 때문에 두 번째 스타팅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스탯도 훌륭하고 초반에 돌파하기 힘든 크리사리몬이 불약점이라 나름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하고 튜토리얼 보스인 쿠가몬의 담당 일진입니다. 모노드라몬의 경우 아구몬과 겹치는 부분이 많은 물리형 디지몬으로 진화가 열리기 전에 구할 수 있고 크리사리몬을 아구몬보다 잘 잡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쿠가몬전도 백신종이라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모노드라몬의 경우 퇴화를 거쳐 도루몬으로 넘어가 알파몬으로 육성할 수 있으니 참고해두시면 좋습니다. 바이러스종에선 임프몬을 추천합니다. 다른 초반에 쉽게 구할 수 있는 바이러스종으로 가지몬과 머슈몬이 있습니다만 머슈몬은 convert에 오래 걸리고 성능도 그렇게 특출나진 않으며 가지몬은 평타 성능이 준수하나 초반 스킬이 좀 많이 구립니다. 그에 비해 임프몬은 캐스터로 스킬 화력이 훌륭하고 평타 화력도 꽤 괜찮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초반 유비 절단기인 크리사리몬의 천적입니다.
パラライズいくよ。
데이터종에선 드라코몬과 코테몬을 추천합니다. 단순 화력과 스피드는 드라코몬이 더 좋지만 코테몬은 아군의 방어력을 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물몸이라 보호해야 하는 아군이 있거나 상대와의 체급이 너무 차이날 때 고려해볼 법합니다. 세 번째 팁은 디지몬 빠르게 리스폰하기입니다. 디지몬 convert 및 육성 경험치를 얻기 위해서는 디지몬을 많이 잡아야 하는 만큼 가장 유용한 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디지몬을 모두 쓰러뜨린 경우 다른 맵으로 이동했다가 돌아오면 디지몬이 모두 리스폰됩니다. 이 부분은 살짝 옛날 게임 같은 부분이지만 자연 리스폰을 기다리지 않고 노가다 할 수 있어 좋은 것 같네요.